안녕하세요. 매력남현호의 현우입니다. 네, 지금 되게 어둡죠? 지금은 네, 제가 저녁을 먹고 지금 산책이라고 하죠. 커피도 사고 음료수도 사고 뭐 아이스크림 사고 하려고 산책 나왔어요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고고! 네, 그래서 가는 중입니다. 이렇게 늦게 이렇게 나오는 건 또 처음이네요. 엄마랑 같이 나온 거예요, 그냥. <laughs> 영상도 찍고 뭐 먹을 것도 사고 그러려고 나온 거예요. 산책이라고 하죠. 여러분들은 식사하셨나요? 저는 이미 다 했습니다. 다 먹고 나온 거니까요. 여러분, 어딜 가든 저처럼 마스크를 꼭 끼고 다니세요. 그래야지 사회적 거리두기에 가장 적합한 그거라고 할까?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해야 해요. 진짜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아니네. <laughs> 네, 사람이 많아서 잠시 영상을 껐다 켰어요. 근데 지금 되게 시끄러우실 거예요. 네, 그 이유가 저기 공사하고 있더라고요. 뭘로 공사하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공사를 하고 있어서 되게 시끄러워요. 지금 딸꾹질이에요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나요?
꽤 많이 왔네. 근데 저는 제일 큰 문제가 제 아침에 되게 졸려요. 그래서 일어나기 싫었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자다가 일어나서 봤더니 9시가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 온라인 수업 좀 늦게 들어갔어요. 그래서 12시? 좀 안 돼서 끝난 것 같네요. 레디, 액션! <laughs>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어요. 뭔 냄새지? 매운 냄새 같은 거 나는데요? 네, 여러분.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, 네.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, 네. <laughs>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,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, 안녕. <laughs>